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인간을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이성적 존재다. 그리고 창조적 존재다. 그리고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인간 심리 발달에 여덟 가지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믿음의 단계입니다. 바로 신뢰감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간은 믿음을 키워야 한다. 우리 심리의 가장 근본은 믿음이다. 믿음에서 떠나면 그는 살 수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태어나면서부터 두 살까지 이 믿음이 형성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 갓난아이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죠? 하지만 그 아이가 다 듣는 거죠. 배에서 나와서부터 두 살까지 이 아이가 믿음의 사람이 되느냐, 아니면 불신의 사람이 되느냐, 아니면 신뢰감의 사람이 되느냐, 아니면 불신감의 사람이 되는가. 이것은 두 살까지 다 형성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인격 가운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항상 평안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만사를 의심합니다. 자기가 하는 일도 의심해요. 무슨 일을 하든 의심하고, 자기 눈도 의심하고, 자기 마음도 의심하고, 그 무엇도 자기 자신을 믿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고 또 불안해하면서 불신의 존재가 있는데 그 불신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바로 두 살 이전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어렸을 때 경험하게 되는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젖댈 때입니다. 어린 아기에게 젖은 만능이죠. 최고의 행복입니다. 또 배고프든 뭐든 머리가 아프든 불안하든 그것만 물리게 되면 만사 해결입니다. 만사 평안입니다. 그런데 젖을 뗄 때는 이제 어떻게 하죠? 쓴 약을 발라놓습니다. 어린아기가 그걸 물었을 때 쓰디쓴 맛을 경험하게 됩니다. 배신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이렇게 맛있던 것이 어떻게 이렇게 쓴 맛이 나게 되는가? 하늘이 무너지는 같은 배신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동생이 태어날 때입니다. 동생이 태어나면서 그 사랑스럽던 어머니를 동생에게 빼앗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 멀리 동생을 품에 탁 안고 있는 엄마를 바라볼 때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배신감이 느끼겠죠. 이때 우리 어머니들이 잘 해야 됩니다. 잘 조정해야 되죠. 상처받지 않도록. 만약에 이때 상처를 받게 되면 평생 불신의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또한 어머니의 말에서 거짓말을 발견하는 순간 그 인격으로 큰 충격을 입게 되죠. 심리학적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전인적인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전적으로 믿음이 있어야 되죠. 그의 말도 그의 행동도 추호의 의심도 없이 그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저는 가끔 길을 가다가 아버지와 엄마 사이에 아기가 엄마 아빠 손을 딱 잡고 예, 아장아장 걸어가면서 때로는 또 벌쩍 벌쩍 그네를 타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참 예쁜지 모르죠. 엄마 아빠 그 사이에 손목을 잡고 동동 뛰면서 예, 따라갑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런데 이 아기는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네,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무엇을 하러 가는지도 모릅니다. 단지 그냥 좋아서 어머니를 믿는 거죠. 아버지를 믿는 거죠. 오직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한 겁니다. 어디를 가는지 어떻게 되는지 상관없기 때문에 행복한 거죠. 그것이 바로 어디서 나오느냐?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에 불안해지는 거죠. 오늘 성경에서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주여, 제가 믿고자 하나이다. 전적으로 믿고 싶습니다. 제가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누가 저를 고쳤는지 저는 모릅니다. 왜 제가 이런 불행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큰 은총을 입은 것조차도 저는 모릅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주여, 믿고자 하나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간절한 열망이 실존이라는 거죠. 어떤 것으로도 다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믿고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전적으로 의지하고 긍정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엇을 믿느냐 하는 그 대상이 문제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으리라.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으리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그대로 믿어야지요. 죽는다는데 그대로 믿어야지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 아담과 하와가 그대로 믿었으면 우리 인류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걸 믿지 않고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하신 그 말씀을 정녕 죽을까 하노라. 정녕 죽을까? 왜 의심하냐 말이죠. 의심이 생긴 것입니다. 의심이 생기니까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엄마 아빠 손을 잡고 가다가 그냥 믿고 따라가면 되는데 이 엄마가 나를 지금 어디로 데려가는 거지? 날 어디로 끌고 가는 거지? 나를 어떻게 하려고 끌고 가는 거지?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아이가 행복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정녕 죽으리라 했으면 그 말씀을 믿고 따라야지요. 죽을까 하노라. 왜 그렇게 말을 바꾸냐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참 너무너무 불행한 삶을 살아온 시각장애인입니다. 우리 몸 전체를 만약에 만 원이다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각은 칠천 원쯤 된다고 합니다. 비중이 굉장히 크죠. 신체의 칠십 퍼센트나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불편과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사십 세가 될 때까지 엄청난 고통 가운데 그는 살아오게 되었습니다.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고통이 있습니다. 바로 신학적 고통이죠. 도대체 이 고통이 어디서 왔냐? 누구의 죄 때문이야? 부모의 죄 때문인가? 나의 죄 때문인가? 부모의 죄라고 한다면 억울하지요. 나의 죄라고 한다면, 아니 태어나기도 전에 내가 무슨 죄가 있단 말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자기 귀에도 들립니다. 아니, 자기 마음에도 들립니다. 누구의 죄 때문에 저는 이래야 합니까? 이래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누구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걸까요? 주님께서 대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경륜 속에, 하나님의 그 은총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 아주 특별한 사람, 특별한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당하는 고난에는 세 가지가 있다. 첫째는 죄가 있어서 당하는 것이다. 자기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당연히 고난받는 거죠. 형벌로 당하는 고난입니다. 율법 밑에 당하는 고난입니다. 당연히 받아야 되죠. 그런데 두 번째로 애매한 고난이 있습니다. 이유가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아시는 고난입니다. 언젠가는 알게 되겠죠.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죠. 애매한 고난, 내 잘못도 아니고 저의 잘못도 아니요. 도대체 이런 일을 왜 당해야 하는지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의를 위해 자원해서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소경이 겪는 고난, 이것은 참으로 애매한 고난입니다. 부모의 죄라고도 할 수 없고 본인의 죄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세상을 탓할 수도 없지요. 도대체 저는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 것입니까? 왜 제가 당해야 합니까? 아니 왜 저만 당해야 합니까? 이런 울부짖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고난을 당한 사람을 우리 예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문제가 해결됩니다. 해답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실로암에 가서 네 눈을 씻어라. 실로암에 가서 네 눈을 씻어라. 실로암까지는 한 오리쯤 됩니다. 시각장애인이 가려면 적어도 세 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죠. 지팡이를 짚고 혼자서 많은 시간을 걸려서 가야 됩니다. 아무튼 눈을 당장 떠라. 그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참 편할까요? 실로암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세 시간 동안 고통받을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데 멀리 있는 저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까지 가는 저 장애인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지팡이를 짚고 더듬더듬 길을 갑니다. 지팡이를 짚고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갑니다. 누가 같이 동행하자고 했다면 그 사람은 반대했겠죠. 그래서 이 믿음은 바로 이 시각장애인만 가진 믿음이요, 이 사람만 가질 수 있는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더듬더듬 실로암까지 갑니다. 보십시오. 실로암까지 가서 씻으라. 그렇게 되면 눈을 뜨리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될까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 제가 거기 가서 씻으면 눈이 떠질까요? 확답을 받고 가지 않겠습니까? 맞잖아요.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냥 반항해버리고 거절해버릴까요? 그러면 이 사람은 영영 이 은혜를 받을 수 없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눈을 뜨게 될지 안 뜨게 될지도 모르는데 실로암까지 갑니다. 이것이 믿음이죠. 오늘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혼자 가는 거예요. 지팡이를 의지해서 갑니다. 많은 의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지식이 아니죠. 의지입니다. 지식의 세계가 아니고 감정의 세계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식을 뛰어넘는 신앙의 세계입니다. 그냥 믿고 가는 거죠. 오직 순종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또 기도할 때나 어떤 일을 당하든지 너무 그렇게 이성의 비판에 의지해서 행동하지 마십시오. 이리 생각해보고 저리 생각해보고 이치에 맞나 안 맞나, 하나님의 뜻인가, 너무 복잡하게 그렇게 순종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순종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성의 지식 위에 무엇이 있습니까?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이 있다. 이성의 판단 그 위에 믿음의 세계가 있는 것입니다. 과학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이성의 판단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믿음의 세계로 나가지 못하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나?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나? 어떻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될 수 있나? 이 믿음의 세계로 나가지 못하는 거죠.
그냥 순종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네 고향을 떠나라. 부모 친척을 떠나라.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지금 집을 버리고 떠나면 어떻게 될까? 잘 될까 안 될까? 집도 없는데 어떻게 할까? 이 고향에서 내가 머물러 있어야 될 텐데 누가 도와주기라도 할 텐데, 이런 이성의 판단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길 축복합니다. 이 사람이 실로암에 가서 물, 물로 눈을 씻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있나? 자신의 판단을 뛰어넘어서 믿음의 세계로 나아가게 되게 된 것입니다. 너무 좋아서 평생 의지하고 다녔던 지팡이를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이 얼마나 놀랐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또 시험에 빠집니다. 아이고, 오늘은 안식일인데 안식일을 범하고 네가 돌아다니고 있구나. 어쩌자고 지팡이를 들고 다니느냐? 그거 안식일을 범하는 것인데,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립니다. 심지어는 출교까지 했다는 말까지 들립니다. 출교를 당했다면 누가 때려 죽여도 말을 못합니다. 그만큼 무서운 거죠. 하지만 이 사람은 눈을 뜨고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너를 눈뜨게 하는 자가 누구냐? 안식일을 범한 걸 보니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대답하는 말 한마디가 참 대단합니다. 그건 내가 알 수 없습니다마는 내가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장님으로 있다가 이제 눈을 떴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내가 눈을 떴다는 사실입니다. 나, 나면서부터 장님이던 내가 이제 앞을 본다는 것입니다. 장님된 사람이 눈을 뜬 일은 고금에도 없는데 지금 나는 눈을 떴습니다. 그것뿐입니다. 그럼 누가 니를 그렇게 했느냐? 저도 모릅니다. 여전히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은총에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그대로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그를 만나 이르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네가 인자를 믿느냐? 주여, 그가 누구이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얼마나 믿고 싶겠습니까? 평생을 지팡이에 의지해서 다녔는데, 아니 말도 안 되는 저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었다고 앞을 보게 되니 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이성의 판단으로 도저히 판단이 되지 않습니다. 자신도 믿고 싶습니다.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이 사건 속에 자신이 예수님 앞에서 믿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장님으로 있는 게 아니에요. 눈을 뜨고 말하고 있잖아요. 눈을 뜨고 있으니까 더 놀라운 거죠. 이 은총의 세계를 그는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죠. 주님, 제가 믿, 정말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은총의 세계에 내가 지금 눈 뜨고 있으면서도 제가 그 원인을 알 수도 없습니다. 제가 믿고자 하나이다. 제가 눈을 떴습니다. 어떻게 떴는지 제가 알 수 없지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보았느니라. 참 어렵죠. 이 시각장애인도 어렵고 예수님도 어렵고 참 믿어지지 않는 놀라운 은총 속에서 대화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네가 벌써 보고 있느니라. 네가 벌써 이 은총 가운데 있느니라. 네가 모르고 있을 뿐이지. 네가 모르고 있을 뿐이지. 미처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지. 벌써 너는 은혜 속에 살고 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은총 속에 살고 있다. 좌우로 이야기합시다. 우리는 은총 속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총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저는 여기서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죠. 예수님이 온다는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나병 환자들이 얼마나 삶의 소망이 없잖아요. 코가 떨어져 나가고 귀가 떨어져 나가고 구멍이라는 구멍 속에서 고름이 나오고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예수님이 저 언덕 넘어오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 열 명의 사람들이 합창을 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이 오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의 고통을 다 안다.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우리 몸은 그대로 병든 상태입니다. 그래도 그 믿음대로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대로 달려갑니다. 이것이 중요하죠. 그대로 달려갑니다.
달려갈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도 모르게 떨어졌던 코가 생기고 떨어졌던 귀가 생기고 구멍에서 고름이 말라버렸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아홉 사람은 어디 갔는지 오고 한 사람만 주님 앞에 돌아와서 무릎을 꿇고 펑펑 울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절절히 울면서 예수님 앞에 감사합니다. 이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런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여기에 우리가 한번 비추어 보야, 보아야 합니다. 이 사람이 눈을 떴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에 가든지 가족을 만나든지 파티에 가든지 내가 이제 지팡이를 벗어 던져버렸다. 즐거운 삶으로 향해서 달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앞에 왔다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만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죠. 고난에서 벗어난 다음 그 은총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려운 일을 당할 때는 열심히 기도합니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정말 이제 다시는 신앙에서 벗어나지 않겠다고 주님을 사랑하겠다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딱 해결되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안 나오죠. 기도 안 합니다. 오늘 이 사람을 보십시오. 믿고자 하나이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을 만나고자 하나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보았느니라. 벌써 네가 만나고 있느니라. 네가 은총 가운데 지금 있지 않느냐 말하고 있습니다. 윌리엄 제임스라고 하는 분이 종교적 경험의 다양성이라고 하는 책을 쓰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율법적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순간 무서운 공포와 두려움에 떨게 된다. 그러므로 두 번째 중생, 중생이 필요하다. 그것은 고난 속에 많은 시련 속에 내 과거와 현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아는 것이다. 내게 주신 고난의 유익이라는 것이 고난 속에 말씀하시니까 내게 주신 고난도 유익한 것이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으니까 그러한 중, 중생이 있어야 한다. 중생의식 자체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무지하고 애매한 가운데 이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보았느니라. 네가 벌써 주님을 만나고 있느니라. 네가 찾고자 하는 분을 너는 벌써 만나느니라. 그러면서 네가 나를 찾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찾고 있었느니라. 사실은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찾고 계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는 나, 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입니다. 사십 년 동안, 무려 사십 년 동안 엄청난 고통 가운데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났습니다. 절대적인 관계 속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내가 시각장애인으로 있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났다. 주님께서는 나를 개별적으로 만나주셨다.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나는 만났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많은 시련은 분명히 주님께로 인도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는 가운데 어쩌면 우리는 벌써 주님께로 인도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과 우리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믿고자 하나이다. 네가 벌써 나를 만나고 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고난 가운데 어쩌면 이 고난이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각장애인의 믿음, 은총 가운데 있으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이 믿음, 이성적 판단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셔서 믿음의 세계에 거하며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